자, 이제 정식 본문에 들어왔습니다. 예시야문 일시불 제사위국 기수급고독은 여대비구 중 천이백오십 인과 함께했다 나오죠. 이어집니다. 이때에 세존이 고향시에 자기 집안하시고 법복을 입고 발우를 가지고 사위대성에 들어가서 걸식하실세 그 성중에서 차례로 걸식을 마치시고 환지본처하여 반사을 하시고 공양을 다 마치시고 이발을 정리하시며 발을 씻으시고 좌복에 편안하게 앉아 계시었습니다. 그래서 사위숙 기수급고도원이라고 하는 절에서 천이백 승려들이 부처님에게 또 모여 있었지요. 그러다가 이제 공양 때가 됐습니다. 사시지요. 열두 시 전에 남방불교 승려들은 공양을 해야 되고 열두 시 이후에는 음식을 먹지 않습니다. 물 같은 거는 괜찮아요. 그러나 씹어 먹는 음식은 못 먹게 되어 있어요.
이제 점심때가 되어서 또 이제 공양하러 탁발하러 나가면, 원래 아침에 하지만은 여기는 이 식시에 아침으로 봐야 되겠죠. 오전에 탁발을 나가니까 사시가 아니고 차기지바 가사를 수하고 발우를, 발우가 한 개입니다. 남방은. 우리는 이 네 개나 다섯 개가 되는데 국도 있고 반찬도 담아야 되기 때문에, 때문에 그렇지만은 남방불교는 전부 발우 하나에 여러 가지를 담아요. 사위대성에 들어간다. 이제 시내 들어가야 이 공양을 얻기가 좋으니까 사람 많이 사는데 이제 그 성에 들어갑니다. 걸식을 할세 그 성중에 차례로 거리하시고, 차례대로 해야 돼요. 그 규범에 나와 있잖아요. 일곱 집 이상 또 하면 안 되고, 건너뛰어 가지고 저 집에는 그 전에 보니까 반찬을 좋게 주기 때문에 이 집은 안 가고 저 집을 가면 안 되고, 차례로 일곱 집까지 공양을 해놓고 기다리죠. 그 밖에서. 그러니까 건너뛸 일도 없지만은 차례로 이제 공양을 받습니다. 받아가지고는 환지 본처 기원정사에 돌아와서 이제 공양을 하잖아요. 반사를 하시고 공양을 다 마치고, 그 밥식자지만은 읽을 때는 사라고 합니다. 반사, 밥이란 말을 반식을 안 하고 반사를 마치시고 수이발하십니다. 이제 가사도 벗어놓고 발우도 씻어가지고 이제 지정된 곳에 <clears throat> 이제 두는 게죠. 세족이 하시고, 맨발로 다니다 보니까 늘 자기 전에 발을 씻죠. 발을 씻고 부자이자 하시다. 좌볼 깔고 가만 앉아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야부 스님이 평을 합니다. 성성착하라. 성성, 정신 차려 보아라 합니다.
일반 스님들은 걸식하고 이발하는 모습, 뭐 여러 가지를 일곱 집 이상을 하지 마라, 뭐 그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많이 하는데, 이 스님은 그런 모습에 대해서 정신 차려 보아라. 세 마디로 그렇게 해요. 왜 그러냐? 반사흘레여 세족이 하시고 공양을 다 했죠. 그 다음에 이발을 제자리에 두고 발을 씻고 부자 내자 수기위요 좌복에 떡 앉아 있습니다. 그러한 동작을 누가 시켰는고? 수기위요. 향하 문장을 지부지야. 그 다음의 문장을 향해서 지부지야. 알겠는가? 알지 못하겠는가? 그 다음에 쭉 경전이 설해지잖아요. 관관평지 파독이니라. 잘 들여다보면은 지혜적인 안목으로 관찰을 해보면 평지에 풍파를 일으켰도다. 참 시원한 말이고 멋진 말입니다. 왜냐? 사람이 평생을 사는데 기본적으로 중요한 것은 의식주지요. 생명을 부지해야 되는 게 제일 요긴하지요. 근데 여기에서 가사수하고 탁발해서 공양하고 절이라고 하는 집에 와서 잘 먹고, 그 다음에는 정리다, 정리정돈하고 좌복에 편안하게 앉아있는 부처님의 모습을, 그 자체가 참으로 소중한 진리의 모습, 그것이라는 뜻입니다. 기본이 다 갖추어졌잖아요. 그 외에 무엇을 구하느냐 이겁니다. 엄밀히 말하면은 지혜를 구하는 것은 우리의 일상이 진리적인 행동인 줄을 모르기 때문에 구하잖아요. 잘못돼서. 그러니까 진리를 얻고 보니까 살아가고 있는 우리 일상이 바로 참다운 진리적 모습이더라는 겁니다. 새로운 것을 얻는 게 아니고 있는 것을 까맣게 몰랐기 때문에 발견하는 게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정신을 차려야 돼요. 그러니까 성성착하라. 정신 차려서 잘 들여다보라는 겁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우리는 그런 이론은 알지만은 이론대로 현실에 만족을 못 하잖아요. 밥 먹고 옷 입고 집 입고 잠잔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만족합니까? 그걸 만족하면은 성인이죠. 지금 여기서 말하는 대로. 더 말할 게 없어요. 거기서 부족하다고 더 들라고 난리를 피우는 과정에서 시비가 생기고 병이 나고 원수가 되고 하기 때문에 왜 그렇게 되는가를 말하다 보니까 말이 많이 길어졌잖아요. 가사 예를 들어 우리나라에 삼백 명이 산다. 그러면 싸울 일이 없죠. 더 가질 필요가 없죠. 넉넉하니까. 그러면 무슨 법이 필요하고 무슨 규율을 정해야 될, 될 일이 없잖아요. 그대로 태평한데 좁은 땅에 사람이 많다가 보니까 문제가 많이 발생하는데 그럴수록 지혜롭게 처신하면은 시비도 줄어지는데 욕심만 채우려고 하니까 더 문제가 발생하잖아요. 그래서 야부 스님은 공양하고 나서 부처님이 떡 앉아 있는 거기에서 모든 게 끝났고 그 아래 문장은 볼 거 없다. 군더더기다 이 말입니다.
때문에 그런 이치를 모르는 차원에서 말씀을 많이 한 것이 평지풍파를 일으켰다. 알면은 거기서 말할 게 없는데 모르니까 쓸데없는 말을 해가지고 아상, 인상, 중생상을 없애라, 무슨 뭐 약이 새끼나 이음성과 해가지고 너절너절한 말씀을 많이 하게 된 것은 말귀를 못 알아들어서 할 수 없이 그렇게라도 당부를 한다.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때에 부처님 앉아 가만히 있는데 장로 수보리가 대중 중에서 일어나서 예를 즉종자기하여 편단우견하며 이 가사를 오른쪽에 떡 걸치고 우술착지, 예를 올릴 때 인도에서는 오른쪽을 오른 무릎을 땅에 대고 왼쪽은 세우고, 중국에서도 많이 그래 하죠. 합장공경, 합장해서 부처님을 공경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모습을 보이면서 여쭙습니다. 이 백불은 부처님께 말씀을 드리되 희유 세존이시여, 희유합니다 세존이시여, 여래께서는 선호렴 제보살하시며 모든 보살들을 잘 이렇게 보호해 주시며 선부촉 제보살하시니라. 모든 보살에게 좋은 말씀으로 일러주어서 어떻게 수행을 하라고 해 주시는 분이지요. 이런 뜻이지요. 야부스님의 뜻으로 보면은 부처님께서 무견히 앉아 있는 것이 지혜로운 모습으로 보여가지고 다 끝이 났는데, 그 뜻을 일반 중생들은 모르기 때문에, 또 이 수보리는 알아요. 알지만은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나서서 질문을 드리는 게죠. 지혜 제일이기 때문에 뭐 상당히 한 수준이지만은 이 지혜로운 수보리가 나와서 무지한 중생들에게 가르침을 주기 위한 사다리 역할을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일종의 쇼지요.
그 도천 스님 입장에서 보면은 쇼지만은 쇼라도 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즐겁도록 해주면서 슬슬슬 나중에 약을 팔기 위해서는 쇼를 하지 않을 수가 없죠. 거기에 대해서는 야부 스님이 어떻게 평을 했는가? 열애 부조 이런 하시오늘, 부처님은 아무 한 말도 없었잖아요. 저 앞에 그냥 뚝 앉아 있었는데 수보리가 변흥 창탄하시니, 수보리가 맥주 일어나가지고 지가 뭐 거룩하신 부처님이시여, 부처님께서는 모든 보살을 잘 보호해 주시고 좋은 말씀을 해 주시고 지 혼자 그러잖아요. 구안 승려는 지혜를 맛보고 공부를 많이 한 구안, 안목을 갖춘 승유, 아주 고차원적인 사람들은 이 말입니다. 흐를 유자지만은 사람을 얘기해요. 그리고 무리들, 아주 이 출중한 안목을 가지고 공부를 많이 한 사람들은 시 차관간이었다. 차관, 잘 살펴볼 일이었다. 부처님 가만히 계시는데 수보리가 지 혼자 일어나서 여러 소리를 하는, 하면서 찬탄을 하는 그 모습에 대해서 구안승유, 공부를 많이 해서 안목을 갖춘 수승한 사람들은 한번 왜 그러는지를 잘 살펴보아라. 그러면 뭐 미소만 짓겠죠. 뭐 더 할 말 있겠어요? 그래 하면서 또 현실적인 상황으로 또 표현을 합니다. 격장견각에 담 너머에 뿔이 보입니다. 그러면은 변지시우요. 그 너머에 소가 있는 줄을 알 것이요. 뿔이 나와 있으니까 소 모습은 안 보이지만은 아, 저 담 너머에 소가 풀을 뜯고 있구나 알죠. 격산견연에 저 먼 산 너머에 연기가 피어오르면은 변지시화로다. 불이 나고 있는 줄을 알 것이로다. 그렇죠. 독자외외여 홀로 앉아서 높고 높은 양반이여. 석가모니 부처님을 말씀하지만은 내용으로는 지혜죠. 그, 이 다이아몬드와 같이 빛이 나고 고귀한 것. 천상 천하은을. 천상과 천하에 가장 고귀하거늘 남북 동서에 찬타 타와로다. 남북 동서, 동서남북 사방이죠. 거기에 찬구타와로다. 이거는 거북 구자입니다. 거북이 예지력이 있어서 점치는 사람들이 거북 이 그 등에 있는 무늬를 보고 주역을 만들었다. 옛날에 그 얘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거북점을 치게 되는 예지력이 있는 동물로 거북을 많이 생각하죠. 타와로다. 중국에서 아마 기와장을 깨면서 점을 보는 그런 게 있었대요. 나도 어릴 때 우리 동네에서 보니까요, 웬 점쟁이가 우리 동네 사, 사는데 우리 집에 와서 개다리 소반에서 점을 치는데 쌀을 해가지고 소반 위에다가 몇 개를 뚫어 그래 놓고 점을 보더라고. 그러니까 지금 뭐 커피 점이니 해가지고 커피를 마시고 남은데 보고 뭐 점을 치고 뭐 솔잎을 빼가지고 보기도 하고 육효도 하고 여러 종류가 있잖아요. 요새는 뭐 타짜락 하든가 뭐 그것도 뭐 보고 뭐 별별 게 다 있잖아요. 그런데 이 그 거북이 등짝을 보고 또는 기와를 깨서 그 조각 나는 것을 보고 점을 치는 것을 찬구타와로다 그래요. 짐작이 다 아는 게죠. 동서남북에 그렇게 아는 수법이 있다. 그것이 바로 지혜는 이 세상 어느 곳 모든 사람들에게 다 있는 것인데 우리가 발견해서 쓰지 못할 뿐이다. 그래 하고 그때 가서 또 돌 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을 주고받고 수보리가 일어나서 질문하려고 하는 그런 말들이 사실은 물어서 아는 게 아니고 본래부터 우리의 마음속에 근본적으로 자리 잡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물어서 알려고 해서는 지혜를 얻을 수가 없다고 하는 비유를 야부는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마치겠습니다. 잘 계시고 편안하십시오.